고급 문법입니다. 다시피 하다이고요. 이 문법은 특별히 어렵지는 않아요. 이렇게 동사와 결합합니다. 영수는 회사에서 살다시피 해. 나는 오늘 거의 아무것도 먹지 못했어. 거의 굶다시피 했어. 의미는요, 진짜 회사에서 사는 것은 아니에요. 그런데 회사에서 너무 오랫동안 지내요. 회사에 너무 오랫동안 있어서 정말 회사에 사는 것 같아요. 이런 의미입니다. 거의 굶다시피 했어는 오늘 아무것도 먹지 못했어요. 그냥 빵만 조금 먹었어요. 거의 아무것도 먹지 못해서 굶다시피 했어요 입니다. 예문 통해서 이 문법의 의미 이해하도록 합시다. 어제 숙제가 많아서 잠을 자지 못했어요. 아침에 아주 잠깐 잤어요. 거의 밤을 새우다시피 해서 숙제를 끝냈어요. 영수가 무슨 급한 일이 있었는지 뛰다시피 하면서 학교로 갔어요. 미선 씨가 무슨 슬픈 일이 생겼는지 울다시피 하는 얼굴로 나갔어요. 나는 살을 빼기 위해서 하루 종일 안 먹다시피 하면서 운동했어요. 차홍은 도서관에서 살다시피 하면서 공부하더니 그 시험에 합격했어요. 영수가 큰 교통사고를 당해서 죽다시피 하다가 겨우 살아났대. 우리 막내 동생은 저보다 20살이 어려서 제가 키우다시피 했어요. 요즘 두 사람이 사이가 얼마나 나쁜지 날마다 싸우다시피 하면서 지내. 갑자기 눈이 많이 내려서 자동차들이 기다시피 해요. 이 아파트는 우리 회사에서 거의 다 만들다시피 했어요. 이번 시험은 공부를 전혀 안 해서 거의 포기하다시피 했어요. 이렇게 사용하는 문법입니다. 특별히 어렵거나 이해가 복잡한 그런 문법은 아니에요. 사용되는 예문 몇 가지 확인하시면서 의미 파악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모두 수고하셨습니다.